단체전 메달을 땄습니다. 소감 한 번씩만.
너무 가까이는 부담스러운데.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네, 개인전에서도 좋은 성적을 냈었는데 이렇게 마지막인 단체전, 단체전에서도 금둥이들답게 금메달로 마무리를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
예. 아, 혜인 선수는 한마디.
저도 너무 뿌듯하고 행복해요.
어, 저기 이제 킬포인트가, 킬포인트가 자꾸 지나가네, 뒤로. <laughs> 어때요? 이관왕인데 좀 남다를 것 같아요, 기분이.
어, 이관왕을 했는데 또 제 성격이 그렇게 또 막 그런 걸 그렇게 뭐 즐기는 성격은 아니어서 이미 지나가서 또 그냥 기분만 좋아요. <laughs> 특별히 다른 점은 없어요.
근데 이, 이관왕 했는데 은퇴하기 너무 아까운 거 아니에요?
저는 선수로서 이제 마무리를 할 때 약간 박수 칠 때 떠나라처럼 뭔가 하락세이고 안 될 때 떠나는 것보다는 제가 좋아하는 마무리는 박수 칠 때 떠나라 이런 것처럼 이렇게 이관왕하고 마무리를 지으면 이보다 더 완벽한 라스트 댄스는 없다? <laughs> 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멋진 언니를 보면서 어때요?
언니한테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laughs>
선수에서 어떤 언니예요? 그냥 뭐 인간적으로나
어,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언니.
최고의 칭찬 아닌가? 맛있는 거 많이 사주나 봐요.
<laughs> 어떻게 알았죠? <laughs>
족구 하면은 에이스는 제가 이렇게 영미 선수로 알고 있는데 두 분은 축구 실력이 어떤지.
저는 개발이에요. <laughs>
커피 많이 샀나요?
네, 돈 많이 썼어요. <laughs>
그, 그게 이제 금메달로 돌아온 것 같은데 돌아가면은 하고 싶은 거 있어요? 두 분 다? 이제 명절이에요, 한국 가면.
지금 너무 스케줄이 힘들었거든요. 지금도 저희 새벽 네 시여가지고 가서 빨리 자고 싶어요.
혜인 선수는.
저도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푹 쉬고 싶어요.
근데 또 체전도 일단 <laughs> 미안해요.
우선 자고 일어난 다음에 생각할게요. <laughs>
네, 고마웠던 사람들한테 뭐 부모님도 될 수 있고 코치님, 대표팀 동료 뭐.
저는 금둥이들한테 네, 그동안 아, 아침이라서 눈물이 안 날 줄 알았는데 잠시만요. <laughs> 네, 어, 금, 금둥이들한테 어, 같이 함께해서 행복했고 고마웠고 어, 좋은 추억을 만들어줘서 너무 고마워요. 금둥이들 사랑해.
혜인 선수 고마운 선수 없, 사람 없어요?
저는 가족들한테 특, 특히 아버지한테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어요.
음. 구체적으로 뭐가 고마웠어요?
어, 아버지도 같은 펜싱인이시거든요. 그래서 항상 옆에서 늘 지지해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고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어요.
음.
아빠 사랑해.
땀인지 눈물일지 모를 마지막 영상을 끝으로 빠빠이.
안녕.
감사합니다.